안녕하세요, 이천 굴민입니다. 풀륨관에 들어갈 수 없으면 옆에서 저렇게 작업해도 된다는 거를 제가 동영상 보여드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천 굴민입니다. 풀륨관에 들어가기가 애매모호하면 자, 요렇게 대바가지로 밖에서 서가지고 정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 바가지 거꾸로 찬 이유는 풀륨관이 035 포크레인인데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요. 풀륨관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지금 요쪽 면이 정리가 안 돼요, 바가지 각도상. 예, 근데 거꾸로 차면은 이게 수직으로 내려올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바가지가 저렇게 수직으로 내려오죠. 저렇게 수직으로 내려오죠. 예, 그러니까 바짝 붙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서 지금 여기는 거꾸로 찬 겁니다. 만약에 이 풀륨관이 포크레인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다, 요 정도쯤에 있다 그러면은 바가지 원래대로 차고 정리해서 요쪽에다 갖다 붙이고 정리해도 됩니다. 예. 네, 너무 지금 붙어 있어요. 장비하고 풀륨관 사이가 너무 붙어 있어서 바가지 거꾸로 차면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전봇대나 전신주가 있으면 거기서 바짝 붙여가지고 대바가지니까 바짝 붙여가지고 파면은 반대쪽에서 파면은 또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